샬롬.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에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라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아멘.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 세 부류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먼저는 그 유대 지도자들이죠. 종교 지도자들, 공회원들이고요. 그리고 빌라도, 그리고 헤롯, 이렇게 우리가 세 부류의 사람들이 만나게 되는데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모두 다 예수님을 적대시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이들의 이 특성, 이들의 말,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혹시나 우리의 믿음 가운데도 이렇게 예수님에 대하여 잘못, 어, 잘못된 마음으로 가지고 있는 믿음, 이런 믿음에 대한 불순물, 이런 것들이 혹시나 우리의 믿음 가운데 있지는 않은지 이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자, 먼저는 이 예수님을 고발했던, 빌라도에게 고발했던 종교 지도자들, 이 공회원들의 모습입니다. 자, 이들은 어떻습니까? 처음부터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으로 사로잡혀 있, 사로잡혀 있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자칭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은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이들은 도무지 인정할 수가 없었지요. 왜요? 이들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 아들이라면은 자신들이 기대하고 있던 그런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이 있는데 이 예수님은 전혀 자신들의 그 조건에 부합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모습 가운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에요? 우리 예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그 모습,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 순종하며 믿어야 되는데 자꾸 자기가 원하는 예수님을 만들어 놓고 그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종교 지도자들의 지금 모습과 같다는 것이죠. 자꾸 자신이 원하는 예수님, 예수님이 이래야 된다, 자신의 기준에 맞는 그러한 예수님을 정해놓고 그렇게 지금 믿고 있는 것이 혹시나 우리의 믿음은 아닌지, 우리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이 모습 가운데 이 불순물이 끼어져 있는 이 잘못된 믿음을 반드시 우리는 살펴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보니까는 지금 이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하여서 어떻게 지금 거짓 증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은 아들이란 이유로는 세상적인 법정에서 그 주, 어, 사형 선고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 빌라도에게 거짓 증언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거짓 증언을 합니까? 그것이 이 절에 자세히 나와 있죠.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자, 먼저 백성을 미혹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백성을 미혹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지요. 예수님께서 오직 진리의 말씀만을 가르쳤을 뿐입니다. 불쌍한 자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가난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병자들을 고치셨던 것이 예수님이 하셨던 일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 모습을 보고 백성들을 미혹했다고 합니다. 선동했다고 하는 것이죠. 이들의 이 말 가운데 뉘앙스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백성들을 선동해서 로마에 지금 반역하려고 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지금 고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어떻게 고발하고 있어요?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했다. 이렇게 지금 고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했습니까? 이들이 이렇게 고발했던 것은, 이렇게 거짓 증언을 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한다는 것은 그 나라에 대한 반역이거든요. 근데 예수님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오히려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쳐라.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나라의 법과 뜻에도 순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 가운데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했다고 고발함으로 인하여 이 예수님이 나라에 대한 반역을 일삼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지금 고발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마지막에 또 어떻게 고발합니까? 자칭 왕 그리스도이다 하더이다. 이렇게 고발하고 있어요. 자칭 스스로를 왕이다 얘기했다는 것이죠. 자, 왕이라는 의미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습니까? 나라에 대한 이런 반역으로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한다. 당신들 이 로마의 적대시해서 스스로 유대인의 왕이 되려고 한다. 지금 이런 식으로 마치 나라에 대해서 반역을 일삼는 그런 왕으로서 이렇게 예수가 행세를 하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 고발하고 있다는 것이죠. 나라에 대한 반역이기 때문에 이것은 사형에 해당하는 그런 심판에, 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중한 형벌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어, 스스로 왕이라고 했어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한 번도 이 땅의 왕을 자처한 적이 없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왕이에요.
이 땅에 나, 이 나라가 예수, 이 나라가 지금 예수님께서 통치할 나라가 아니라 온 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왕이신 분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속한 것이지 이 나라를 떼어놓고서는 이 나라의 왕을 자처한 적이 한 번도 예수님께서는 없다는 것이지요. 자, 이렇듯이 이들은 지금 거짓 증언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거짓 증언을 하는 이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자신들의 기준에 맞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거짓 증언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들의 마음 가운데 들어져 있는 불순물 반드시 봐야 됩니다. 이들의 믿음 가운데 잘못된 믿음 반드시 봐야 돼요. 어떠한 것, 어떠한 믿음이요? 예수님을 자기의 틀 안에 가둬놓고 자기의 기준에 맞춰서 그렇게 믿음 생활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반드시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나의 만족으로 삼아서 나의 그 원하는 방향대로 원하는 모습대로 예수님에 맞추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불편하더라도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서 들려지는 것은 들을 줄 알고 내가 마음 가운데서 심히 격동이 일어나고 내가 힘들더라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순종하면서 하라는 것들은 할 줄 아는 그러한 모습, 나의 기준에 맞춰서 예수님의 내 틀에 맞춰서 그렇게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다 내려놓고 예수님의 기준에 맞춰서 내가 믿음 생활을 해나갈 줄 아는 그러한 모습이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러나 지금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그러한 마음이 없었다. 그러한 불순물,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우리는 이 사람들의 모습 가운데서 그것을 봐야 된다는 것이죠. 자, 빌라도는 어떨까요? 빌라도는 어떻습니까? 지금 빌라도는 이 예수님이 무죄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런데 무죄라고 선언하지 않습니다. 왜요? 백성들의 이 소동을 두려워했던 것이에요. 로마에서 파견을 받아서 이 식민 통치, 이 유대 백성들 식민 통치하는 자신의 입장에서 이 식민지 백성들 소동을 일으킨다는 것은 이 자신들 추이세에도 굉장히 그런 지장이 있거든요. 빌라도 역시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빌라도에게서 볼 수 있는 이 불순물적인 믿음이 무엇입니까? 이 백, 자신의 어떤 유익을 위하여서, 자신의 어떤 이익을 위하여서 진리의, 진리의 눈을 감아버리고 할 말을 하지 못하는 그러한 우리의 믿음이 혹시나 그 가운데 있지 않은지 우리는 그것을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유익할 때만 그렇게 어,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혹이라도 어떠한 자리에서 내가 불리한 상황에 대, 불리한 상황이 있게 되면은 이 예수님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반드시 이 빌라도의 모습을 통하여서 살펴봄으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 가운데 이런 잘못된 믿음, 불순물이 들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그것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헤롯 어떻습니까? 지금 헤롯 보게 되면 팔 절에 이렇게 나와요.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더라. 자, 이 부분을 보게 되면은 마치 헤롯은 예수님을 환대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을 기뻐하는 것처럼 여겨져요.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믿음 가운데서요, 예수님이 어떤 기적을 베푸시는 분, 예수님이 어떤 내 삶에 있어서 이적을 행하시는 분, 이거 하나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믿고 있는지 우린 그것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지요. 이런 이적을 바라고 어떤 내 삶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말 큰 축복으로 기적을 베풀어 주실 거야, 어떤 이 이벤트적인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 앞에 접근을 하고 그 예수님을 환대하고 예수님을 기뻐하는 믿음 같지만은 그 예수님께서 오히려 우리에게 좁은 길, 십자가의 길, 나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길, 이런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금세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고 떠나버린다는 것이죠. 이렇게 기적을 바라고 예수님 앞에 접근했지만은 조금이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고난의 삶을 짊어지고 예수님의 믿음으로 인하여 당하는 그런 박해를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하면서 살아간다, 이러한 메시지가 들려지게 되면 금세 마음의 문을 닫고 이 예수님이 떠나간다는 것입니다. 지금 헤롯의 모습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예수님이 어떤 이적을 행할 것을 볼까 기대하면서 예수님을 불렀지만 어때요? 구 절에 이렇게 나와요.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그러니까 어때요? 십일 절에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돌아보내니, 헤롯이 그런 모습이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어떤 이적을 행하는 것을 볼까 했지만은 오히려 아무것도 그런 보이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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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하니까는 어때요? 헤롯이 지금 금세 실망하고 예수님을 오히려 희롱하는 그런 모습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도 우리의 믿음 가운데서도 반드시 이것을 경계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마치 마술사처럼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다 베풀어 주시는 그런 마치 큰 선물 보따리만 주시는 그러한 분으로 이렇게 예수님을 믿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은혜와 축복도 분명히 있지만은 그에 못지않게 예수님의 믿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져야만 되는 그런 십자가도 있다는 것을 반드시 우리가 같이 알고 그렇게 믿으면서 나가야지, 한쪽 선물로만 베풀어 주시는, 은혜로만 베풀어 주시는 그러한 예수님으로만 믿고 따른다면은 반드시 우리도 이렇게 헤롯처럼 이렇게 절망해서 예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 역시 잘못된 믿음의 그러한 불순물적인 믿음이다. 우리는 오늘 이 헤롯의 모습을 통해서 그것도 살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지금 이 유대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 베드로, 어, 빌라도 그리고 헤롯을 통하여서 이 잘못된 믿음이 어떤 식으로 접근되어질 수 있는가, 우리가 내 잘못된 믿음이 어떻게 들어올 수 있는가, 불순물적인 불순물적인 그런 신앙이 어떻게 우리 안에 자리 잡을 수 있는가, 무엇에 경계해야 되는가, 그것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바른 믿음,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믿음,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거부했던 이 공회원들, 빌라도 헤롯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도 이들이 추구했던 그러한 잘못된 그러한 믿음, 그러한 잘못된 모습들, 그것이 우리의 믿음 가운데도 이렇게 스며들 때가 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경계를 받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어, 믿음 생활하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불순물적인 그런 마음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정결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고 따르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